한국방송통신사 4월 24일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마블 스튜디오의 영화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사전 예매량 200만 장을 넘어섰습니다. 영화진흥위원회 통합 전산망을 보면 영화는 오후 3시 기준 예매율 96.9%를 기록하며 1위를 달리고 있고 예매 관객 수는 이미 203만 명 이상에 달합니다. 보도에 이은지 리포터입니다.
배급사 월트디즈니컴퍼니코리아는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역대 최고 사전 예매량과 최고 예매율을 모두 경신했다며 개봉 전 사전 예매량이 200만 장을 넘은 것은 국내 개봉 영화 사상 최초라고 밝혔습니다. 영화의 개봉일인 24일은 영화를 보다 저렴하게 관람할 수 있는 문화가 있는 날이며 이에 보다 많은 관객들이 극장을 찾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편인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는 지난해 국내에서 1121만 명을 모았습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 이후 마블 히어로들의 세대교체가 기대되는 상황에서 쿠키 영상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하지만 쿠키 영상 대신 히어로들의 자필 서명이 등장하는 엔딩 크레딧으로 감동을 대신했습니다. 쿠키 영상은 없지만 작품의 완성도는 흠잡을 수 없다는 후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3시간의 상영 시간 동안 화장실 갈 타이밍이 없을 것이라고 말했던 안소니 루소 감독의 자신감처럼 탄탄한 이야기들이 휘몰아칩니다. 11년 동안 거대한 팬덤을 키워왔던 어벤져스 영웅들의 매력 역시 흠뻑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를 마칩니다.